안녕하십니까. 대양냉동엔지니어링김인술입니다. 자, 오늘은 1234YF quick coupler하고 냉매 용기, 일회용 용기가 아닌 충전 용기죠. 충전 용기 연결하는 변환 아답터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우리가 1234YF는 충전 용기에 되어 있는데 여기에 냉매 용기에 나사산이 왼나사입니다. 그리고 134보다도 더 큽니다. 그래서 안 들어갑니다. 안 들어갑니다. 자, 보시면, 자, 이 변환 아답터를 우리가 보통 카센터 같은 데는 이게 이쪽이 quick coupler 타입으로 되어 있어요. Quick coupler. 카센터는 여기도 quick coupler, 이 quick coupler 앞에도 quick coupler 타입으로 되어 있는데, 자, 우리는 왼나사의 4분의 1로 되어 있습니다. 제가 쪼여보면, 자, 이렇게 쪼여지고요. 그러면 여기는 우리 매니폴드 게이지의 4분의 1짜리, 4분의 1 매니폴드 게이지가 연결이 되고요. 그 다음에 quick coupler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quick coupler 고압이죠? 고압입니다. 이렇게 지금 이게 지금 이 밸브가 BBT 거네요. 자, 오른쪽으로 하면 on이고 왼쪽으로 하게 되면은 off가 되겠네요. 이제 이렇게 하면 이쪽으로 하면, 오른쪽으로 하면 on이 되는 거고 왼쪽 이쪽으로 하면 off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한번 연결을 한번 해보는데, 자, 여기는 어떻게 돼 있냐? 여기는 지금 내부에는 이렇게 나사산하고 고무링 있고 밖에는 4분의 1 우리 매니폴드 게이지 연결하게끔 돼 있죠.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해수 용기에, 냉매 용기에 왼나사 변환 아답터를 4분의 1 우리 서비스 포트 연결하는 아답터 연결했고요. Quick coupler에도 여기에 아답터가 연결이 돼서 4분의 1로 매니폴드 게이지 연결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 고압하고 이렇게 하면 저압이 될 거고요. 자, 왼쪽으로 하면 잠가지는 거고 오른쪽으로 하면 열린다. 이렇게 하면 열리고 왼쪽으로 하면은 닫힌다 이거죠. 그리고 우리가 닫혀진 상태에서 이걸 눌러서, 자, 눌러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눌러서 우리가 냉동기나 에어컨, 자동차 에어컨에 딱 하고 삽입이 돼서 압력을 보고 냉매를 주입하거나 진공 작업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1234YF는 냉매 용기가 왼나사다.
여기 변환 아답터인데 카센터는 커플러 타입으로 되어 있고 우리는 4분의 1 나사 후리아 타입으로 되어 있고, 퀵 커플러도 앞쪽은 보통 카센터는 퀵 커플러 꽂는 타입으로 되어 있는데 저희는 4분의 1 아답터로 되어 있다. 그래서 오늘은 R-1234yf 냉매 용기에 연결하는 변환 아답터와 퀵 커플러의 변환 아답터가 우리 일반적인 매니폴드 게이지를 사용해서 확인하고 체크하고 진공 잡고 냉매 주입할 수 있도록 변환 아답터를 사용해야 된다. 그래서 오늘은 R-1234yf 연결하는 퀵 커플러하고 냉매 용기의 변환 아답터를 알아봤습니다. 이상입니다.